로봇을 꾸며볼까요? 관리자 페이지 마이로봇에 접속해주세요. 로봇 전문가에게 공유받은 큐알코드 혹은 주소를 통해 접속할 수 있어요. 계정 로그인을 해주세요. 계정이 기억나지 않는다면 고객센터로 연락주세요. 서빙하기 모드, 돌아다니기 모드, 안내하기 모드, 홍보하기 모드 중 꾸미고 싶은 모드를 눌러주세요. 꾸미고 싶은 노출 타입을 선택하세요. 송출하고 싶은 사진 혹은 영상을 넣어주세요. 배민 갤러리에서 넣기 버튼을 누르면 배민 로봇이 제공하는 이미지로 화면을 설정할 수 있어요. 티티에스 변경하기를 통해 원하는 문구를 입력하고 미리 듣기를 통해 음성 속도를 설정할 수 있어요.
딸기 타르트 출시 기념 할인 이벤트를 진행해요.
저장하기 버튼을 누르고 좌측 상단에 메뉴 버튼을 눌러주세요. 하단에 로봇 동기화 버튼을 누르면 설정이 완료돼요.